자, 타짜안 교수입니다. 오후 여덟 시 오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좀 늦은 시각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어, 오늘 제가 이제 장 열리기 전에 여러분께 했던 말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주가가 오르긴 했습니다만 삼만 원이라는 이 round figure 부분을 뚫어낸다고 하더라도 재차 내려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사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 삼만 원을 뚫더라도 다시 내려올 것이고 삼만 원을 뚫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이 말씀하는 이 애매모호한 발언을 하는 건 누구든 못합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자, 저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중을 줄여야 되는 시기에는 분명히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고 해서 말씀드렸고요. 그죠? 어떤 사실에 의해서 말씀드렸죠? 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이따 영상 보시고라도 여러분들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좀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선물 큰 거 하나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 왜 제가 이 부분에서 비중을 줄여야 된다고 했죠? 바로 두산 중공업이라는 사명을 가졌을 때에 대한 매물 부담감. 왜 이때는 비중을 줄여야 된다고 했죠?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 파워사로부터 원전 주기기 수주를 받았으나 미확정 공시가 나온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라는 표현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판단한다라는 말씀을 해드렸죠? 그쵸? 원전이 아닌, 즉 사월은 우리가 원전이 아닌 무엇을 봐야 된다? 가스터빈으로만 보더라도 주가는 오를 수 있다. 왜? 미국에 있는 트럼프가 뭐죠? 무역 적자를 흑자로 바꾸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고 보는 게 엘엔지 가스다. 그 부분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복합화력 발전 플러스 알파적으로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중형주도 하나 말씀드립니다 라고 해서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도 떡하니 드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오늘 수급적인 동향을 한번 볼 텐데, 자, 오늘도 역시나 외국인들이 백만 주, 사십만 주, 육십만 주, 칠십만 주, 이십팔만 주 이렇게 들어왔어요. 아쉬운 게 있죠. 뭡니까? 실적 발표 나오면서 거래가 터지면서 지금 주가의 조정을 이끌었던 거. 이게 좀 아쉽다 이거지. 공매도 이런 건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어차피 이들의 전략은 공매도를 쳤던 물량들을 숏커버하는 거고, 대차 거래라고 하는 거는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려갔던 수량들을 감소시키는 행위다. 그죠? 자, 우리는 이런 부분들에 연연할 때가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건 이벤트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는 오월 칠일이다, 오월 칠일이다 라고 해서 체코원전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매번 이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리는데, 체코원전은 언제 나와요?
오월 칠일 날 나와요? 아니죠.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한번 댓글 한번 달아보시죠. 언제 나온다? 이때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그쵸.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어? 이미 나왔던 사안이에요. 이거, 이, 이런 부분들을 미리부터 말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오늘 전자공시가 하나 밀렸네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 나왔던 거잖아요. 뭐라고? 체코 원전 우선 협상자 대상자 선정이 되는 부분은 오월 십이일입니다. 그래서 사월까지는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으로 움직일 겁니다. 원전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지금 원전 관련주가 움직여 있나요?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이 움직이고 있나요? 가스터빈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복합화력발전. 그래서 이제 오월은 우리가 원전으로 움직일 걸 기다리면서 가야 됩니다라는 표현을 했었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말씀드리고 최근에 미확정 나왔을 때 주가의 조정을 이끌 수 있다라는 이야기 정확히 했던 사람들이 있던가요? 없었죠. 저는 항상 보이지 않는 손들, 보이지 않는 일정, 그들의 수급, 왜 여기서부터 오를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를 정확히 설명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일단 우리 이거 하나 봅시다. 이만 팔천사백 원이라고 한다면, 자, 결국은 오일선을 단기 추세는 깨지 않고 깼다가도 여기를 반등을 주면서 지켜내긴 했다는 거네요. 자, 그러면 자, 이 영상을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제 어, 열두 시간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죠. 자, 이른 시간에 새벽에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 자, 한번 싹 털고 가겠네요. 본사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이야기의 영상이었어요. 보도록 할게요. 했지만 결국은 호가에 대한 법칙이 바뀌었을 때는 비중의 조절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구간대의 round figure를 돌파하는 구간을 우리가 봤을 때 설령 삼만 원이라는 구간을 딱 뚫었을 때도 다시 한 번 더 이만 원대로 회귀할 가능성이 있어요. 호가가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한 방에 그냥 삼만 원 뚫는다고 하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삼만 원을 뚫어간다고 한다면 일정 부분 우리가 삼십 퍼센트에서 어, 요 정도는 비중의 조절을 예, 해보자라는 뜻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왜? 아니, 지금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strong buy 의견을 계속적으로 드렸다고요. 요 부분에 비중 조절 사야 된다. 지금 삼십 퍼센트 덜어놓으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렸던 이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 있죠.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왜? 맞아요.
이 관련된 이 그 사우디부터 시작해서 체코 관련된 부분에서 동종업종이 움직일 때 이렇게 이 중형주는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자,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우리 한번 간략히 요약해 보시죠. 지금 오늘 삼만 원을 돌파 못했죠? 신기하게도 백 원 차이로. 이게 바로 호가가 바뀌는 구간대에서 뚫투라도 내려오는 효과예요. 그래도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위아래 변동성이 야, 오 퍼센트 큰 건 아닙니다. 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삼십 퍼센트를 여러분들이 만일 걷어놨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죠? 이제 하루짜리 연휴가 기대도 있지만 미국 시장의 급락이나 뭐 어떤 전세계 시장의 어떤 이슈, 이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하세요. 아니, 주식타짜 안 교수님, 꼴랑 이거 위아래 변동성 이거 맞춰놓고 저한테 이런 말씀하세요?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봐요. 음, 제가 여러분께 날짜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사월 십사일에 에이치엘비, 엔켐, 두산에너빌리티 뭐 종목들 여러분들 다 말씀드립니다. 전략을 가지고 갑시다. 이백조 운용사, 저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습니다. 인벤티지랩, 디앤디 파마텍 급등시킨다라는 이야기를 사월 십사일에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자, 영상 우리 한번 보게 되면 실제로 보시게 되면 댓글도 이렇게 달아주셨죠. 자, 사월 십사일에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그죠? 자, 보도록 할게요. 전자는 어땠어요? 어, 그렇게 썩 매력적이지 못했죠. 지금 라이브 녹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라이브를 듣고 계신 겁니다. 자, 라이브를 녹음하는 겁니다. 라고 했었는데 이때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당겨볼게요. 자, 이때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공부하는 채널도 말씀드리면서 전략을 말씀드렸어요. 전략. 두산에너빌리티도 전략을 짜드리고 공부하는 채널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까지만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 이거구나. 자, 주식시장의 룰을 이해하자. 자, 보도록 할게요. 왜? 지수를 윗방향으로 막 보낼 수 있는 힘은 없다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윗단에서 잡아놓고 요런 것들도 윗단에서 잡아놓고 오늘 사상 신고가 갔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 요런 것들 조정폭 좀 주면서 위아래 위아래 그 누구 그 노래 있더라고 어린애들 위아래 위아래 어, 그런 식으로 해놓고 우리는 이 시장에서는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심산이 작은 놈. 아, 이거 나 못 올랐어 아직. 쫙쫙 에이치제이 중공업 막 이렇게 오르고 뭐 펩트론? 펩트론 여기서 쭉 해서 나중에 이제 경고 종목 딱 지정되기 시작하면 야 나도야 라면서 이렇게 올릭스 이런 애들이 움직일 거고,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이런 애들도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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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조정을 상승으로 이제 시장에서 전환할 거고, 인벤티지랩 이런 것들도 오 나 이거 눌려 있지만 어? 펩트론 쉬어가는 과정에 다 갈 거야. 이렇게 할 거 아닌가? 이게 바로 시장의 산업을 읽는 기술이라는 거지. 자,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느끼시는 거 없어요? 사월 십사일 시장 전반적인 산업을 다루면서 인벤티지랩, 디앤디 파마텍 지금 현재의 주가를 보게 되면 사월 십사일에 제가 이야기했던 게 뭡니까? 자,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와서 쉬어가는 과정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월 십사일에 많이 오른 거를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무엇을 해야 된다? 안 오른 디앤디 파마텍 그리고 인벤티지랩 이런 종목 거래에도 우리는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주식타짜 안교수 이십 년 동안 운용사에 있으면서 항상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잘 듣고 잘 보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돈의 흐름, 시장의 산업의 사이클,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하더라도 원전으로 움직이는 것인가? 아니면 뭘로 움직이는 것인가? 복합화력 발전, 가스터빈 관련된, 엘엔지 관련된 부분의 수혜주로 움직이는 것인지를 정확히 알아야만이 결국은 관련주를 확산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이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 또 히든주로 제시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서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과 더불어서 분명 이런 지엔씨에너지 같이 움직일 수 심산이 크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이 주식타짜 안교수 공부하는 채널 십억 만들기 경제 채널을 아, 운영 중에 있죠. 자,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 됐습니다. 이제 선배님들. 보시게 되면 뭘 보여드릴 거냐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주가가 조정받았을 때 어, 우리가 이제 전저점에서 매수한 물량들은 흔들더라도 편입해보자. 일단 흔들더라도 무조건 편입하자. 그죠? 이만 천오십에 말씀을 해드렸죠. 그죠? 언제입니까? 사월 구일에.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드렸죠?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도 두산에너빌리티 가는 길에 설탕 한 스풀 넣어두자. 만 구천칠백오십 원. 얼마나 많이 올라요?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장의 산업의 사이클 읽는 투자자가 된다. 지엔씨, 엔씨인가? 엔씨 에너지. 지엔씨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에너지. 쳐봅시다. 자, 어떻습니까? 끼고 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지엔씨 에너지. 두산에너빌리티는 끼고 가시되 우리는 비에이치아이, 지엔씨 에너지 끼고 가야 된다. 아닙니까? 지엔씨 에너지 끼고 가야 됩니다. 지엔씨 에너지 끼고 가야 됩니다. 이월 달부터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지엔씨 에너지 끼고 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주식 투자의 룰이라는 겁니다. 이런 투자를 통하면 우리는 이, 맞아요. 기회가 왔을 때 접근. 그죠? 비중에 덜어놓음, 비중에 덜어놓음, 비중에 덜어놓음. 그리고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를 구분하지 않는 투자를 통해서 천만 원을 가지고 일 년 후에 일억의 수익을 못 내겠습니까? 저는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항상 시장을 먼저 보고요. 산업의 사이클을 보고요. 업종의 분위기를 보고 종목을 찾았습니다. 이 투자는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해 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현재 삼만 원 언저리에 있는 평가 금액이 아닌 얼마? 육만 원, 칠만 원 가는 평가액을 만들면서 조정도 슬기롭게 받아들일 수 있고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덜어서 그 다음에 공략할 수 있는 종목도 공략할 수 있는 여유로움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경제 채널을 만들어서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부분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고요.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 그리고 제가 오십 대 중반 됐거든요. 연령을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링크 주소 여러분께 발송해 드릴 거고요. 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일 기, 이 기, 삼 기는 전부 다, 어, 졸업이 됐죠. 자, 종목이 아닌 큰 시장의 산업의 사이클을 이해하면서 수익을 내는 투자를 해봐라. 그러면 여러분들 연말에 분명히 큰 돈 버시게 되면 불우이웃을 도우십시오. 어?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주타자 안교수 도와드리는 이유인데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두, 연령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저보다 인생 선배님들인지 후배님들인지 좀 알게요. 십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글쎄 이 연휴 동안에 선정되신 분에게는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선정되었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고, 단 어, 수익금은요 분명히 기부하는 용도의 일부분을 쓰실 분들만, 그런 분들만 일단 향후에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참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도서 냈던 거 있죠. 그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아마 품절이 돼서 제가 거래했던 기술에 대한 부분, 그죠? 제가 이제 활용했던 지표, 그죠? 이 경험에 대한 노하우가 담긴 책 여러분들께 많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예, 절편됐는데 요 부분 여러분들께 어, 최대한 선착순으로 배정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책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와, 이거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개인 번호입니다. 예. 두산 그리고 연령 적어서 보내주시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예, 제 경험이 다운, 어, 담긴 노하우 자료 이거 뭐 선착순으로 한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전부 다 받을 수는 없는데 만일에 어, 당첨되신 분들은 큰 도움 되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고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라고 해서 단답형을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까? 더 간다. 됐나요? 근데 중요한 건 더 갈 때 이런 그림을 참아낼 수 있는 분들이라면 다음부터 제 영상 보지 마십시오. 그러나 참아내지 못하겠다. 그리고 나는 어, 가더라도 내 평가 금액을 삼만 구백 원에 대한 평가액이 아닌 사만 원, 오만 원 갔을 때에 대한 평가액을 바라보겠다. 욕심을 내보겠다라는 분들은 반드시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십억은 사람이 벌어다 주는 겁니다. 그죠? 네, 타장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